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같이 따라 읽겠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지난 월요일에는 자장면 잔치 대신에 잔치국수 잔치를 했습니다. 저 혼자 이 말을 할 때마다 재밌어요. 웃어요. 잔치국수 잔치. 정해진 날에 우리가 이웃들을 초청해서 비전을 해서 만찬을 베풀곤 하는데, 이번에는 잔치국수 잔치를 하면서 또 오랜만에 짜장면이 아닌 이 잔치국수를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새벽부터 많은 분들 오셔서 진한 육수를 만들고 또 그때그때 면을 삶아서 한 분 한 분 정성껏 나눠드리니까 얼마나 흐뭇한지 모릅니다. 또 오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좋아들 하시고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예수님도 만찬을 베푸셨어요. 비전월 만찬이 아니라 빈들 만찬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한번 따라 볼까요? 빈들 만찬. 예, 그 장소가 빈들이었기 때문에 빈들 만찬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크게 세 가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예수님의 3대 사역이다, 4대 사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우선 우리 마태복음 말씀을 같이 보면서 아, 예수님이 하신 사역 크게 세 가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예수님의 3대 사역을 이야기할 때에 첫 번째 사역이 뭐냐? 가르치는 사역이다. 한번 따라 볼까요? 가르치시는 사역. 예수님은요, 랍비 선생님이셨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어요. 무엇을 가르치셨느냐? 구약의 율법 말씀을 새롭게 해석해 주시고 또 새롭게 말씀을 그대로 전하셨어요. 왜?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의 입술로 그의 모든 삶으로 가르쳐 주셨다. 그래서 가르침을 받고 아멘하고 따르는 자들을 제자 삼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제자들을 계속해서 제자 훈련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르치시는 사역, teaching ministry를 하셨다. 두 번째는요, 전파하시는 사역을 하셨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전파하시는 사역.
그래서 그것을 preaching ministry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온 천하, 온 열방 가운데 전파하신 거예요. 복음이 없는 곳에 복음이 나타나게. Good news, 복음이죠. 죽은 사람이, 실망한 사람이, 좌절한 사람이 다시 그 말씀을 듣고 살아나고 생기를 얻게 되는 아주 좋은 말씀, 복된 말씀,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 전파하시는 사역을 하셨어요. 처음 말씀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셨죠. 그래서 그 전파하시는 사역과 또 그 다음 사역이요, 치유하시는 사역을 하셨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치유하시는 사역, Healing ministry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외 많은 우리나라 초기 선교사들이 교육 선교도 하였지만 더불어 같이 했던 것이 의료 선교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저쪽에서 이 교회 이사 오기 전에 저쪽에서 선교 사역을 함께 했죠. 지난 12년 동안. 의료 선교 사역을 함께 하는 동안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그 마음의 질병, 또 정신의 질병, 영혼의 질병도 함께 더불어 치유하는 그 치유 사역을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했죠. 그런데 이 치유 사역 안에는 이 영적인 것, 또 정신적인 것, 마음적인 것뿐만 아니라 육신적인 것도 있기 때문에 넓은 의미에서 오늘 우리 교회에서 하는 구제와 봉사 사역이 이 바로 치유하는 healing ministry에 포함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사역이 빠진 거 아닙니까? 예수님 사역 가운데 라고 우리 생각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사역의 완성, 사역 중에 사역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구속 사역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속 사역. 구속 사역이 있는데 그 구속 사역에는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딱 한번 미국에서 워싱턴 DC 레인저스인가요? 그 팀이 하는 야구 경기를 본 적이 있었는데 끝까지 못 봤어요. 한국 야구보다 재미가 없어가지고요. 그냥 중간에 나왔어요. 비싸게 표 끊고 들어갔다가.
한국 야구는요, 흥이 있습니다. 막 응원해요. 그런데 거기는 조용하고 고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야구는 제가 뭐 아주 많이 잘 알고 그런 것도 아니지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야구를 잘 못 모르더라도 이미 진루해 있는 타자들을 위해서 가끔 가다가 팀을 위해서 미리 출루해 있는 다른 선수들을 위해서 자기가 자기 목숨을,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희생할 때가 있어요. 그것을 번트 친다고 했을 때 희생 번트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죽지만 이미 나가 있는 출루자들이 다음 타석으로 갈 수 있게 1루에서 2루로, 2루에서 3루로, 그런 걸 가리켜서 희생 번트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대속물, 이 말이 그와 같습니다. 남을 살리기 위하여 내가 대신하여 죽는 것. 여러분, 부모와 형제 간에도요, 대신해서 죽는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에요. 가끔 가다가 부모가 자식을 위하여, 자녀가 부모를 위하여 자기의 장기를 떼어주는 일도 가끔 있습니다. 또 형제 간에도 좋은 거 아니죠? 형제 간에도 예전 옛날 옛날 시절에 형 대신 군대 가는 동생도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나 목숨을 대신해서 내어준다는 거는요, 동서고금 어느 때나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로 가득한 온 세상 우리 모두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는 것, 이것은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 장소가 그 당시에 로마의 핍박의 시대, 로마의 지배의 시대 가장 죽는 형벌 중에 최고로 엄한 형벌, 가장 사람이 고통당할 수 있는 가장 극악의 고통을 다 경험하고 죽어가는 그 장소가 바로 십자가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모든 3대 사역과 더불어 마지막 사역의 완성, 구속사역을 완성시킨 그 장소가 바로 십자가셨다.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인간의 모든 추악하고 엄청난 커다란 씻을 수 없는 죄들을 예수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단 한 번의 죽음으로 다 하나님께서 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이고 복음 중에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 그 십자가 상에서 두 눈 감으실 때에 뭐라 말씀하셨어요? 뭐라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시작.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라고 했어요.
구속사역의 완성의 장소는 십자가였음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그 영광스러운 면류관에 앞서서 고난의 십자가가 있었음을 언제나 우리는 기뻐하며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인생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처럼 다 이루었다 감히 그 말을 할 수 없지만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하나님, 제 나름대로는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외마디 고백이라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는요 늘 부족합니다. 늘 연약합니다. 그러기에 더욱더 성령 하나님을, 전능하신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니까요, 당시의 최고 지도자, 예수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직전서부터 당대의 최고 영적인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세례 요한이요, 지난주에 목배임을 당해서 죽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그 세례 요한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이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우리의 지도자가 죽었다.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었다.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이 예수님의 귓가에도 들려온 거예요. 자신에게 세례를 주었던, 그리고 자신을 유일하게 알아봐 주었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당신의 신들매도 부르기도 부족합니다. 겸손하였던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정말로 복음대로 살아갔던, 진리대로 살아갔던 그 세례 요한이 죽었으니 많은 자들이요 절망에 빠진 거예요. 예수님도 슬픔에 잠겨서 홀로 배 타고 빈들로 나가셨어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 고을로부터 야, 예수님께 나아가자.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오직 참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자 해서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잠시 정말 어쩌면 숨고를 틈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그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길 잃은 어린 양처럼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긍휼히 여기신 거예요. 저 사람들의 눈빛 속에 얼굴빛 속에 실망한 그 실망이 가득 차 있고 어찌해야 될 바 모르는 삶의 그러한 무너진 마음들이 역력한 거예요. 어쩜 좋아, 어쩜 좋아. 근데 어떤 사람은 울어서 눈이 퉁퉁 부어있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 개중에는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지만 다리 저는 사람도 있고, 또 중풍병에 걸려서 온몸이 마비된 사람도 있고, 또 보니까 안 못 보는 사람도 있고, 말을 하는데 벙어리 말 못하는 사람도 있고, 또 개중에는 온몸을 가린 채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있는 문둥병자도 있고, 온갖 병자들이 그곳에 예수님 눈에는 보이는 거예요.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예수님 앞에는 감출 수가 없죠. 그러한 자들을 예수님 보시고서 더욱더 어떻게 해요? 불쌍히 여기셨다. 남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내 눈에만 보이는 게 있어요. 남들에게 들리지 않는 것들 내 귀에만 들리는 것들이 있어요. 남들이 품지 않는 마음이 나의 마음에 품어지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곧 나의 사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상처 입은 온갖 병들고 연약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사람들을 주목하시면서 그 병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치유해 주십니다. 대충 대충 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아무리 많더라도 온 천하보다도 한 사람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예수님께서 정말로 정성껏 한 사람 한 사람 안수기도해 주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안수받은 자들은 모두 다 하나같이 하나도 빠짐없이 어떻게 해요? 다 나음을 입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 만나는 순간 예수님께서 healing ministry 고쳐주시면요, 치유해 주시면요, 우리의 육신과 마음과 정신과 우리의 영혼까지도 우리의 모든 생활까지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저기서 무슨 소리가 들리느냐? 날이 저물었어요. 아까 찬양한 것처럼. 이른 아침부터 예수님 거기 계셨다라고 한다면 많은 무리들도 막 아침부터 모여들었을 텐데 점심을 그냥 지나치고 이제 날이 저물어 저녁이 됐어요. 여기저기서 어떻게 해요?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무리 좋아도 인간의 이 배꼽시계는 어쩔 수 없잖아요. 남녀노소 먹어야죠. 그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예수님, 지금 보세요. 이제 날이 저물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지금 수많은 병자들을 예수님 고쳐주셨는데 지금 다들 배가 고픈가 봐요. 아마 자기들도 배가 무지무지 고팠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빨리 이 사람들 이제 자기네 마을로 집으로 돌아가서 저녁밥이라도 먹게 해 주시죠. 빨리 이제 오늘 집회 마무리하시고 쉬시죠. 자기도 쉬고 싶어요. 자기도 먹고 싶어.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어떻게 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러분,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들은요, 몇십 명, 몇백 명 그 수준이 아니에요. 당시에 유대인들이 숫자를 셀 때에는, 그 당시에는 성인 남자의 숫자만 세는 거예요. 거기에 딸린 어린 자녀들, 그리고 부인들, 그리고 노동하지 못하는 노인들의 숫자는 이 숫자에, 인간의 숫자, 사람 숫자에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성인 남자 숫자만 5,000명이라고 하니까 적어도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요, 좋게 2만 명 내지 3만 명은 될 것이다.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2만 명, 3만 명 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잘 알다시피 12명의 제자가 어떻게 저 사람들에게 먹이겠어요? 컵라면 하나씩을 준다 하도요, 이건 안 돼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짜장면 배달 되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때에 안드레, 오늘 마태복음에는 제자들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우리 요한복음 말씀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요한복음 말씀 6장 9절 말씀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여러분, 수만 명의 사람들이 지금 꼬르륵 꼬르륵 거리고 있는데 아이가 싸운 그 당시에 아주 지극히 평범한 그 아이가 혼자 한 끼 먹을 그 도시락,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거 갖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전해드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계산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예배 끝나고 딱 올라갔는데, 오, 맛있는 우리 애찬을 해야 되는데, 삶은 계란 5개랑 저 조그만한 굴비 2마리만 딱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밥도 없어요. 빵도 없어. 라면도 없어. 우리가 어떻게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도무지 말이 안 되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제목 다시요. 그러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해요? 시작. 너희가. 아니요. 예수님, 그 옛날 모세가 광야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또 때로는 메추라기를 하나님 앞에 구하여 얼마든지 배불리 먹게 하실 수도 있는데 왜 그 일을 행하시지 않고 어쩌면 우리에게 떠넘기듯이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니요. 선뜻 이해가 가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모아온 것은 어린아이 도시락 오병이어 뿐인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그 작은 오병이어를 통하여 어떻게 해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실 때에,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실 때에 그것을 제자들을 통하여 나누어 주어 그 자리에 모인 2, 3만 명, 수만 명의 배를 배불리 먹게 하시고 남은 것이 무려 12바구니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교회 안 다니는 세상 사람들도 다 아는 말씀이에요. 마치 어린 다윗이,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로 던진 것처럼, 그 이야기처럼 너무 유명한 거예요. 또 솔로몬이 그 지혜의 판결을 내린 것처럼 다 아는 이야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단순히 오병이어의 기적이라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것은요, 그곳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을 배불리 먹여주시고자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가득한 사랑의 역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은 학생들 별로 없지만 일부 예배 때 중고등 학생들 많죠. 어린 자녀들을 부모들이 키웁니다. 풍족한 가운데 키우면 좋겠지만 예전 시대로 갈수록 빈궁한 가운데도 자신이 희생해가면서 자식들을 키워요. 도무지 이건 계산기를 두들려도 계산이 나오지 않아요. 왜? 요즘에 아이 한 명 낳아가지고 대학 졸업시킬 때까지, 취직할 때까지 한 아이당 드는 비용이요, 사람들이 계산해 보니까 수억이 든대요. 수억이. 그래서 결혼을 포기하고 자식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죠. 그런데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기를 때에, 야, 오늘은 얼마야? 이번 주는 얼마야? 이번 한 달은 얼마야? 1년 동안 너 얼마였어? 그거 다 기록하고 나중에 가서 이자까지 쳐서 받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은요, 언제나 밑지는 장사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외아들을 그의 목숨값을 우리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빈들에서의 만찬 역시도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의 역사는 그 시작은 바로 굶주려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처럼 예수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사역을 우리도 감당해야 될 텐데, 가르치고 전하고 또 치유하는 그러한 사역들 가운데 우리가 한 영혼을 온 천하보다도 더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 말씀 힘입어서 사랑하면요, 그 사랑으로 오늘 이 시대에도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그 일을 홀로 감당하실 수도 있지만, 얼마든지 하실 수 있지만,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하여 또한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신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깨달아 아시고, 지극히 작은 자 우리들을 통하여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업장과 일터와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에 마음껏 귀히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의 인생 되어질 수 있기를, 한 번뿐인 아주 아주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많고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허기를 맛보며 살아가고 있으며 때로는 신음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의 전능하심으로 모든 일들을 능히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으로 축복하시고 사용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